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자 성어 다섯 개를 적어 보겠습니다. 공책에 세 번씩을 이쁘게 써가지고 밴드에다가 올리도록 합니다. 자, 오십보 백보라는 성을 한번 써볼까요? 자, 요렇게 생긴 글자는요. 다섯 오자, 음, 숫자로 오죠. 오. 자, 다음에 이 글자는요. 이랬으면 십자죠. 우리 다음에 글자는요. 요렇게 요렇게 쓴 글자는요. 그칠지 이렇게 얘기하죠. 그칠지. 그런데 이 그칠지자는 사실은 발을 그려놓은 거예요. 발, 발의 모양입니다. 자, 이게 그칠지자고요. 자, 요렇게 해서 앞에 하나, 뒤에 하나. 그 다음에 여기다 요렇게 긋습니다. 얘는요, 걷다, 걸음 보자요. 걸음, 걸을, 걷는 거예요. 걸을, 이 글자처럼 보이나요? 걷다, 걸을 보, 걸음, 걸음. 그래서 우리가 걸어 다니는 거를 도보, 보행 이러죠. 그죠? 걸음보. 음. 다음에 숫자로 백자 이렇게 생긴 글자는요. 숫자로 백, 숫자로 백. 자, 요 뒤에다가도 걸음보. 배우, 배웠던 한자 같은데. 자, 오십보 백보라는 거는요. 자, 앞에 있는 오십 보는 말 그대로 오십 보고 뒤에 백 보는 백 보예요. 오십 걸음이나 백 걸음이나 그게 그거다. 별반 차이가 없다. 이런 의미로 쓰는 말입니다. 왜냐하면은 전쟁터에서 전쟁, 적과 전쟁을 하고 있는데 한 사람은 적이 무서워가지고 오십 걸음을 도망갔고 한 사람은 적이 무서워서 앞으로 안 싸우고 도망을 갔는데 몇 걸음 도망갔어요? 백 걸음 도망갔어요. 그러니까 이 오십 걸음 가고 도망을 간 사람이 이 백 걸음 도망간 사람 보고 야, 이 천하의 비겁한 놈아. 전쟁터에서 어떻게 뒤로 도망을 치나. 난 오십 걸음밖에 도망 안 쳤는데 너는 백 걸음이나 도망쳤으니 너는 정말로 비겁한 놈이다. 이렇게 얘기하는 게 오십 보 백 보겠죠. 코로나로 친구는, 어느 한 친구는 일주일에 삼 일을 마스크를 안 쓰고 있었어요. 그랬더니 한 친구는 일주일에 사 일을 마스크 안 쓰니까 삼 일 안 쓴 친구가 사 일 안 쓴 친구 보고 야, 이 천하의 나쁜 녀석아. 너는 코로나에 마스크도 안 썼냐. 나는 삼 일만 안 썼는데 너는 사 일이나 안 썼으니 너는 정말 나쁜 놈이다. 이렇게 욕하면 돼요? 안 돼요? 음, 둘 다 오십 보 백 보라는 거예요.
차이는 있지만 본질적으로는 도망치기는 매일반이다. 마스크를 삼 일을 안 하든 사 일을 안 하든 안 한 날이 있는 거는 매 한 가지다. 그런 의미로 쓰는 오십보 백보. 자, 예, 공책에다가 적어봅니다.